또띠아 피자를 만들 거예요. 재료는 토마토 1개, 호박 4분의 1 토막, 양파 2분의 1개, 버섯 3개, 블루베리 10개, 또띠아 대 2장, 피자치즈 충분히, 피자소스.
접시에 또띠아 한 장을 깔고 피자치즈를 조금 뿌려요. 그 위에 또띠아 한 장을 덮어요. 피자 치즈가 또띠아를 붙여줘요. 피자 소스를 골고루 발라요. 호박을 골고루 뿌려요.
양파를 골고루 뿌려요.
토마토를 골고루 뿌려요. 새우와 블루베리를 얹어요. 버섯을 얹어요.
피자 치즈를 듬뿍 뿌려요.
에어프라이 175도에서 12분 구워요.
집에서 만드는 또띠아 피자, 간편하고 맛있어요.